띠띠. 빠바밤. 타노스님 일어나세요. 타노스님 일어나세요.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인데? 타노스님, 지금 산책 가야 될 시간입니다. 뭐, 지금? 알았어. 갈게. 오늘 아침 메뉴는 돼지고기네. 타노스님, 양치할 시간입니다. 알았어. 제일 좋아하는 산책길로는 트럭을 타고 가야겠어. 이건 무슨 소리야? 안 되겠어. 으아! 절대 안 하겠습니다. 다시는 절대 안 하겠습니다. 어허. 그러니까 나한테 까불지 말라고 했지. 죽는. 이게 뭐지? 들어가 볼까? 아! 여긴 어디야? 어이, 네가 내 여기 백성들을 공격해? 어? 나도 공격해주마. 싸우자. 이야. 안 되겠어. 크기 변화. 전투. 어? 일단 도망쳐야겠다. 까미. 계속 가보니까 뭔가 으스스하고. 야, 너 여기에서 나가. 무슨 소리지? 야, 나 있잖아. 제곱이에요, 그 레고 캐릭터. 이름이 뭔데? 이름은 크리스토퍼 그린. 오호, 그린. 이름이 아주 멋지군. 하지만 나도 여기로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야. 보통 여기는 오고 싶은 사람들만 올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산책을 하던 중 갑자기 여기에 빠진 거라고. 오호, 그럼 난 한번 봐줄게. 일단 나도 나도 사실 너와 같이 똑같은 나라에서 만들어졌어. 내가 중국에서 태어났는데 너도 설마? 그래, 맞아. 나도 중국이야. 그래가지고 우리는 같은 나라니까 더욱더 친구가 될 수 있겠어. 잠깐만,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유전자가 달라질 거 아니야. 조용히 해. 그러지 않으면 내가 널 사라지게 하겠어. 그래도 어째서 맞는 말이긴 하. 변신. 근데 진짜 이건 맞는 말이긴 하. 그린, 너도 이렇게 되고 싶지 않지? 응. 근데 그거 알아? 여기 이 마을에서, 이 나라에서 나 말고 또 그린이란 얘가 있어. 걔가 누군데? 일단 너보다도 엄청 키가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어. 어쨌든 아니면 니보다 키가 더 클 수도 있어. 정말? 그럼 난 겁이 없으니까 되겠군. 여기 오고 있는데? 변신! 싸움 준비 완료! 누가 나 그린을 불렀는가? 오케이, 나보다 키 비슷하네. 어제 싸우자. 너가 나랑 키가 비슷하다고 해도 키가 중요한 게 아니라 힘이 중요하지, 바보. 아니야. 키가 더 중요한 거야. 무슨 말이야? 으아, 머리 받치기. 어리석은 녀석. 거봐, 힘이 더 중요하다 했지? 얘 말 믿지 마. 날 속인 거야. 절대 아니야. 솔직히 그린 말도 맞아. 키가 중요한 게 아니라 힘이 중요해. 심지어 이제 너까지 말하는 거야? 내가 덩치가 커 안 커? 나 힘이 세겠어 안 세겠어? 아니 지금 그런 말이 나올 때가 있냐고. 아니 당연히 키가 중요하지. 아, 나중에 두고 봐. 힘이 중요한지 키가 중요한지. 모두들 다 모두 다 힘이 중요하다고 해. 당연히 키가 중요해야 되는 거 아닐까? 보라돌이. 뭐야? 누가 날 보라돌이로만 말하는 거야? 나는 슈퍼피그다.
나는 별명이 슈퍼피그다. 네 이름이 뭐해? 이름은 슈퍼스타라스, 아니, 나도 까먹었네. 울트라피그야. 피그. 너가 나보다 키가 크니까 내가 더 힘이 세겠네. 싸우자. 좋아, 보라돌이. 언제든 힘 공격이다. 아우! 아, 내 다리. 는 아! 어때, 보라돌이? 역시 키보다는 힘이 더 중요하다고, 바보야. 안 돼! 으아! 어때, 타노스? 내 말이 맞는 것 같지? 아니야. 넌 사실 키가 큰데 숨기고 있는 거야. 역시 키가 중요해. 힘은 안 중요하다고. 도저히 이 말이 안 되겠어. 왜 다들 키보다 힘이 더 중요하다고 하는 거지? 너도 나보다 키가 크지만 내가 이긴 거랑 비슷하지. 너는 엄청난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걸 거야. 보라돌이, 너 목을 절대 벨 수 없다며? 근데 난 너의 목을 뱄잖아. 그렇지 않니? 아니야, 넌 엄청난 크기를 갖고 있는 거야. 이렇게 이길 수가 없어. 역시 힘보다 키가 중요하다고. 아니, 보라돌이, 내가 시끄러! 벽을 겨우 넣었다. 하마터면 피그한테 죽을 뻔했어. 피그는 얼마나 큰 힘을 갖고 있는 걸까? 이봐, 이봐, 이봐. 누가 말한 거야? 그러니까 내 말이 너가 참 멍청한 것 같군. 원래 힘이란 더 중요하다는 거야. 너는 왜 이렇게 키가 커야 된다 생각하는 건데? 근데 넌 누구야? 나는 윈더 스켈레톤. 너 내가 꼭 잡아먹고 말 거야.
무서워. 넌 이제 그림자로 사람들 놀래켜도 되겠어. 너 그림자 없으면 어떻게 사람 먹냐? 하지 좀 마. 알았어, 알았어, 안 놀릴게. 내가 키가 커서 겁먹었나 보군. 이 상자는 또 뭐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오, 아우. 하군. 근데 여긴 뭐야? 어디냐? 여기는 전쟁터다! 뭐야? 팡! 안 돼! 왜 자꾸 저 녀석들은 내 목을 노리는 거야? 저리했나? 나도 어벤져스 영화를 보고 와가지고 타노스가 마지막에 목에 베었을 텐데. 설마 저 보라돌이가 타노스인가? 타노스면 도망쳐야지. 그래, 나 타노스다! 건틀렛이 있나? 건틀렛이 있어. 뭐야. 내가 쐈는데요. 살아있어. 안 돼! 타노스의 마법의 힘을 주마. 사라져라! 안 돼! 죽었다 살았네. 아, 진짜 뭐야. 아, 뭐가 떨어지는 거야? 여기가 어디지? 원래대로 있었잖아. 타노스야. 네 목소리는 그 그린? 그래, 나잖아, 그린. 이야, 그린. 네가 왜 하늘에서 떨어졌냐? 나도 상자에서 들어가서 나도 너처럼 여기에서 떨어진 거야. 그래, 내가 키가 크니까, 야, 키가 중요한 게 아니라 힘이 중요하다. 몇 번을 말해, 몇 번을, 몇 번을. 아, 뭐, 어디, 네가, 아, 정신 잃어서 그런가? 기억이 잘 안 나. 그래? 그러면 내가 한번 또 절대 잊지 마, 이거는. 절대로 키가 중요한 게 아니라 힘이 중요한 거야, 싸울 때는. 아니라고.
근데 어쨌든 어디 가는 거야? 그린, 우린 이미 전쟁터에 오고 있는 거야. 탱크가 또 있어, 옆에. 뭐야? 타노스, 타노스, 너 잘하잖아. 너 건틀렛 있잖아. 너 건틀렛을 얼른 없애. 건틀렛을 해야 돼? 근데 여기 전쟁터인데 상자가 언제 나오는 거야? 나도 정말 모르겠어. 어쨌든 너무 피곤해. 자, 그러니까 언제 오는 거지? 앞에 탱크 있다. 멈춰있다. 어떻게 멈춰? 어떻게 멈춰? 어디야? 여긴 어디야? 어디지? 아무도 없어요? 그냥 초록 풀만 있는데. 아, 이 목소리는 설마 그린? 맞다, 나 그린이다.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먹어야겠다. 잠시만, 이건 아!